드래곤볼 파이터즈나 해봅시다. 이제 2시 됐으니까 될 거예요. 일요일 새벽 2시부터 5시니까 돼야 하는데 리뷰 쓰려면. 아까 6시에서 오후 6시에서 9시 타임을 놓쳐버려가지고 제가 이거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자면 될 것 같은데 딱. Attention 네트워크 어쩌고저쩌고. 오, 된다. 일본, 미국, 유럽밖에 없어요? 그럼 일본. 그나마 가깝잖아. 반다이 또 이래놨어. 이 극혐 이거. 이거 좀 하지 말자. 솔직히 뭔 말인지도 못 알아먹는다고. 치기에 다음으로. 아닌데? 잠깐만. Fighter name. Fighter name인 것 같은데? 줄진. 아, 죄송합니다. 플레이어 정보? 시카리마생 데시다. 플레이어 정보를 못 찾았습니다. 뭐 새롭게 작성하시겠습니까? 라는 것 같은데, Yes. 작성해야죠. 아지아. 아지아, 오세아니아. 왜 아지아야? 아시아가 아니라? 북미, 남미, 한국이요. 한국인? 아, 그냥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되게 특이한데? Attention. ようこそ 드래곤볼 파이터즈の世界へ. 어서 오십시오. 드래곤볼 파이터즈의 세계. 아나타가 당신이 서 있는 이 area는 로비라고 불리는 드래곤볼 파이터즈 안에서 무슨 모드인데 저게 명자 아닌데, 명자 아닌데 뭐 대충 여러가지 모드에 액세스 할 수 있는 중심부 closed 베타판에서는 로비 안에서 로비 내에 온라인 로비 내에 온라인상에서 전 또 무슨 하자냐? 이쿠츠카노 모드 체험할 수 있습니다.
무투전인가? 뭐지? 저 무 뭐야? 몰라. 그냥 제껴. 더 이상 못 읽겠어. 리플레이 모드라는 게 있고요. 막 이런 거 저런 거 있어요. Z 스타일? 오, 이네. Thank you. またな. 뭐라고 써있는 거냐? おやすみなさい. 안녕히 주무세요가 저거야? <laughs> 트랭크스 저거? <laughs> 피콜로. 이게 셀이잖아. 오케이. 야씨, 추억이다. 드래곤볼 이렇게 보니까. 셀. 이거 셀 죽을 때 아닌가? 칙쇼. 맞네. 오케이. 아, L1 버튼 누르면 채팅 목록을 볼 수 있네. 기록을. 메뉴. Player list. Customize. Customize가 돼요? 로비 캐릭터. 오. 베지터. 손오공, 베지터, 피콜로. 얘 누구냐? 손오반? 손오반이네? 손오반이 이렇게 생겼었나? 프리더, 트랭크스, 인공이래. 인조인간 18호, 크리링, 셀, 마인부, 인조인간 16호, 16호가 있네? 16호가 있는데 17호가 없어요? <laughs> 젠장, 불쌍해. 저는 크리링으로 할게요. 나만의 색깔. 짜다실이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이 색깔로 하자. 오케이. 잠깐만. 팀. 아, 팀 설정이 있어? 오. 아, 스탠바이 시켜놓는 거구나. 캐릭터 변경부터 할게요. 저는 크리링을 좋아해요. 컬러 1번으로 해, 그냥. 그리고 당연히 손오공도 좋아하죠. 또 컬러 1번으로 해. 그리고 피콜로를 좋아해. 캐릭터 변경. 침. 응?
아, 네모 버튼 눌러서 한꺼번에 바꾸는 것도 되는구나. 이걸로 스탠바이 해놓고 스테이지 변경도 되는데? 랜덤. BGM 변경? 랜덤. 옵션. 로비. 아, 잠시만, 이것도 게임화면. 사운드. 버튼. 버튼 설정. 약, 중, 강, 특수기술, 특수공격. Z 아트 스토어. Z 아트 스토어? 뭘까? 들어가서 써보면 알겠죠? 드래곤 라슈? 드래곤 라슈가 뭐야? 이건 초대슈. 초대시. 아니야. 뭐 하는 거야? 타이틀로 돌아가기. 닫기인가? 맞네요, 닫기. 기본적인 건 뭐 별거 없는 것 같고. 맵 회전이 안 되네, 근데? 이건 뭐야? 리플레이. 리플레이 보는 곳이다. 베타라서 이런 데는 다 출입 금지인가봐. 좀 싸우러 가보고 싶은데? 확성기는 뭐야? 아, 뉴스. 얘 무기 사는 데야? 무기가 있어? 아, 참가. 여기서 대기해야 돼요? 이게 싸우는 거야? <laughs> 대기해야 되는 거야? 진짜로? 리얼? 자리가 나면 그때 싸우나 보다. <laughs> 이거 좀 당황스러운데? 어? 뭔가 음악이 줄어들고 있어. 싸우나 봐, 나. 잠시만요. 있어봐. 아니, 여기 맞아? 이건 뭐야? 관전하는 거야? 안 봐. 관전 안 해, 임마. <laughs> 무슨 관전이야. 팀을 만든다. 하고 왔는데요. 아, 진짜 저기서 대기하는 건가 봐. 대기할게요. <laughs> 어? 싸움 들어왔어. 해보자. 싸워보자, 싸워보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인조인간 16호, 18호.
DB 소보? 드래곤볼 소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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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고 싶어. 오, 근데 프레임 왜 이래? 핑 때문인가? 와, 씨.
俺はスーパーサイヤ人、孫悟空だ。
와, 이거 퀄리티 쩐다.
マーロンには見せられないな。
아, 딸내미 얘기하고 있네? 마론한테 못 보여준대. 오! 와. 와! 아, 저거. 아! 와! 야, 얘 잘해! 와, 쟤 되게 잘해. 어, 뭐야! 아! 내가 먼저 맞췄을 줄 알았는데. 어, 얘 되게 잘해.
今 俺らの出番だ。
어, 저 교체 어떡하냐?
またまた。
와, 씨. 어려워, 이거. 와. 아저씨 너무 잘하시네요. 오늘 나온 게임인데, 이거. 아니, 오늘 베타 게임인데. 와, 친구 거 되게 세. 콤보를 넣어. 아, 체인. 대충. 아. 야, 얘 뭐 이렇게 콤보를 잘 넣어? 몇 판 한 거니, 너? 맞춰라, 맞춰라, 안 돼. 아씨. 씨. 오케이. 아, 카운터야, 저게? 아, 그만! 야, 뭐 이렇게 어렵냐, 이 게임? 와, 씨, 진짜 어렵다. <laughs> 와, 근데 그래픽은 쩐다. 겁나 잘해! 저 아저씨.
勝たせてもらうよ。
와! 야, 인조인간 16호, 아, 18호가 저단계 왜 있어?
頼んだよ。
<laughs> 씨발. 아, 나 쟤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았지? 기억났어.
今オラの出番だ。
야, 안 된다! 죽지 마라! 제발! 아! 아, 이 개 같은, 아, 씨, 잘해, 쟤.
よし、オラもっと修行してもっと強くなっかんな。
아, 재밌는데 어렵다. 너무 어렵다, 이거. 와, 씨. 너무 잘한다. 아, 크리링이 안 좋은 건지, 아니면 내가 못하는 건지. 근데 사람들 말대로 그거는 좀 별론 것 같다. 컴퓨터랑 연습을 할 수 없다는 게 그게 좀 별론 것 같아요. 누군지 몰라도 일단 가자. 다들 뭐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싸워보라는 것 같긴 한데, 근데 그 와중에 아크 시스템 웍스 이제 길티 기어 같은 거 해본 사람은 잘할 거 아니야. 비교적. 손오공, 베지터, 손오반 팀인데? 이런 대전격투 게임에선 그래도 크리링도 좀, 응? 좀 다른 애들이랑 싸워볼만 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건데 사실 크리링 좋아하기도 하지만. 뭐 대시한 다음에, 아니 너희는 뭐 그렇게 게임이 익숙하냐? 나 어디다 쏘니? 크리링이 나 맞지? 나 뭐하냐? <laughs> 아니 씨. 와 뭐야 저건 또!
오케이! 들어가! 아이고! 기술을 콤보를 못 넣네 내가! 헤헤헤! 헤헤! 그나마 아는 기술이다 이거! 자식아 어떡하냐! 이거밖에 쓸 줄 모르는데 어떡하냐 나는. <laughs> 나 뭐하냐? <laughs> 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이 너무하셨네! 아! 아! 안돼! 좀! 아이고! 이러면 안 돼요! 어! 뭐야! 쟤 뭐한다! 어! 야 이건 맞춰야지! 와 멋있다.
で終わりにしてやる。
아니 저런 게 어딨어! 어! 됐다. 뭐하냐? 아! <laughs> 아이씨! 쟤도 사서! 안돼! 이러지마! 나도 한번 이겨보자! 야, 한 마리는 좀 잡아보자 나도.
お願いします。
아, 뭐! 안돼, 이러지마.
で終わりにしてやる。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아리 시키지 마세요. 아니요! 그러시면 안 된다니까. 아니요! 이러시면 안 돼요! <laughs>
くそ、俺が相手だ。お願いします。出さないぞ。いっぱい飛ば行くぞ。
오, 이거 뭐야? 뭔지 몰랐는데 되게 좀 멋있다? 뭔가 나갔다.
やれるだけのことはやってみます。
어, 안돼! 와! 아, 씨, 베지터 진짜. 와, 개! 쟤 저거 하려고 베지터 골랐나봐.
お願いします。
아! 끝났어. 아니야? 아, 씨. 그래도 한 명 잡았다.
計算だけでわかるもんじゃない。
닥쳐. 꺼져, 베지터.
俺を誰だと思ってやがる。
탈모 새끼. 크리링 빼야겠는데. 크리링 뺄게요. 아, 일단 크리링 들어가니까 못할 것 같아요. 못 이기겠어. 뭐 해야 되지? 이건가? 여기 손오공 자리로 바꾸고. 하긴 요놈 저놈 다 해보긴 해야 되는데. 트랭크스? 다시 갑시다.